자, 님들 반갑습니다. 안녕. 지금 이제 싸이몬 쌤의 2023년 고1 3월 모의고사 쪽집게 강의를 시작할 건데, 이 쪽집게 강의는 시험에 뭐가 나올 건지, 시험에 뭐가 나올 건지 선생님이 예상하는 문제를 설명하면서 여러분들이 그걸 조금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관한 설명이고요. 요 설명을 듣기 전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 선생님이 나눠준 그 저기 뭐야 모의고사 자료를 읽고, 그 다음에 충분히 다 자기가 모르는 단어 정리하고, 그 다음에 해석을 해봐서 해석본과 맞춰보고, 그 다음에 문장 분석이 안 되거나 완벽하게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은 형광펜 밑줄을 쳐가지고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고, 그 과정이 끝나면 요거를 보셔야 돼요. 이거를 본다고 해서 시험이 완벽하게 대비가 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선생님이 어떤 거를 준비를 했냐면, 아, 이거를 선생님이 언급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틀릴 수 있겠구나, 그 점을 선생님이 준비를 해서 한 거지, 시험에 무조건 이건 나온다 안 나온다가 아니에요. 이게 너무 쉬운 거면은 선생님이 설명을 안 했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는 이것은 또 모르지만 다른 것도 모르겠어요, 요거는 반드시 질문을 따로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갑니다. 18번. 18번에서는 여기 in need of repairs, 요거는 있는 그대로 보면은 수리의 필요 속에 있습니다, 이런 식이죠. 그지? 근데 수리의 필요 속에 있다, 수리의 필요 속에 있다, in need of repairs, 수리의 필요 속에 있다라는 것이 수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요거 서술형 준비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많은 학생들이 이 have라는 사역 동사를 사역으로 못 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have them repaired 하면은 이 them이 사실 여기서는 뭐 사람인지 사물인지 모르잖아요. 그지? 근데 여기서는 아마 여기서 가리키는 게 아마 사물이었나 봐요. facilities네요. 그지? 그래서 시설이니까 시설이 고쳐지도록 시켜주겠습니까? 시설을 고쳐주겠습니까? 네, 그래서 요거는 어법. 네, 여기서 repair라든지 repairing 이런 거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19번 갑니다. 19번은 to turn의 밑줄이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여기 분명히 he stopped every once in a while to turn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여기에서 이게 뭐 그냥 동사로 turn 뭐 이렇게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turns 뭐 turning이라고 뭐 이렇게 들어간다든지 그거 들어가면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The bear's motivation was to find meat to eat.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motivation이 그지? 추상명사 주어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저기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의 보어 자리에 있는 to부정사일 거고, 맞지? 그 다음에 요거는 명사적 용법, 요거는 먹을 고기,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먹을 고기를 찾는 것, 이렇게. 네. 곰의 동기는 먹을 고기를 찾는 것. 서술형 조심하시고요. 자, 그 다음 20번. 요거는 서술형입니다. 이 서술형은 뭐 때문인가 하면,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it be형. It be형이 뭐야? 가주어죠. 그지? 그 다음에, for any of us가 의미상 주어죠. 그래서 it is difficult for any of us to maintain a constant level of attention throughout our working days. 우리가 일하는 동안 내내 일정한 수준의 집중력을 우리 중에 어떤 누구도 유지하는 것이 어렵다. 오케이? 문장 구조 살펴가지고 네, 서술형 영작 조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demanding 어법 주의해야 됩니다. If you schedule your most demanding tasks at times when you are best able to cope with them 할 때, 당신이 그것을 가장 잘 다룰 수 있는 시기에 당신의 가장 요구시키는, 요구하는 임무들, 가장 어려운 거겠죠, 그지? 가장 어려운, 그러니까 이 demanding이라는 거는, 약간 감정 분사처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demanding은 task를 꾸며줍니다. 그지? 사람을 꾸며주는 게 아니야. 그래서 demanded tasks가 아니라 demanding. 오케이? 가장 어려운. 자, 그 다음에 take a few days to observe yourself. 이거 뭐니? 어법 주의해야 되죠. 여기 observe you 하면 안 되죠. 왜? 지금 observe 하는 거나 take a few days 하는 거는 전부 다 주어가 뭡니까? you예요. 그러니까 주어와 동작의 주체와 목적어가 같을 때는 반드시 yourself 재귀대명사로 해줘야 된다. 여기 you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어법 주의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Try to note the times when you are at your best. 네가 네 최상의 컨디션에, 네가 네 최선에 있을 때, 지금 이 글의 주제의 핵심입니다. 그지? 그래서 요거는 빈칸으로 나올 수가 있다. 그 다음에 21번인데 여기 하트가 있네요. 그지? 이거 좀 중요한가 봅니다. 요게 함축 의미 추론인데 함축 의미 추론 문제는 The divorce of the hands. 그지? 손의 이혼이래. 손이 누구랑 결혼을 했는데 이혼을 했나 봐요. 누구랑 결혼했더니 대가리랑 이혼을 한 거야. 그지? 손이. 손하고 이렇게 멀리하고 같이 잘 살다가 이렇게 이혼을 해버린 거야. 이게 뭔 말일까? 글의 주제 찾는 거라 그랬지. 그지? 함축 의미는. 그래서 여기서 답이, 선택지 답이 뭐였냐면 Our increasing use of high technology in the workplace. 일터에서, 그지? 아주 high technology, 높은 기술, 아주 뛰어난 앞선 기술의 우리의 점점 늘어나는 사용. 사용이 스트레스를 놓는데요. 이게 무슨 말인가 봅시다. 첫 번째, If we adopt. 자, 여기서 요 빨간색 요 adopt는요, 선생님이 문맥상 어휘 조심해라고 했는데, adopt, o가 있는 것은 무슨 뜻이니? 얘는 채택하다예요. 그 다음에 A가 있는 adapt는 적응하다, 적응시키다. 그 다음에 adapt, e가 있는 요거는 형용사입니다. 솜씨가 좋은, 기술이 뛰어난, skillful의 의미예요. 그거 알고 저거 문맥상 어휘 조심하시고요. 우리가 기술을 채택하면 we need to pay its cost. 우리는 그것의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대가를 치르다, 요거 글의 핵심이었나 봐요. 선생님이 빈칸 추론으로 조심하라고 했던 거 보면. 자, 그러면 기술을 채택하면 우리는 대가를 치러야 돼요. 기술을 쓰면 우리한테 not far 그 뜻이겠죠. 이 문장 전체 글이. 자, 그 다음에 have been pushed, 요거 선생님이 늘 강조했어요. Have been은 무슨 동사다? 요거 동사 원형은 비동사다. 그래서 have been pushed는 밀려졌다라는 수동태입니다. 그지? 그냥 우리가 시제가 현재 완료인 것 뿐이에요. Have been pushed. 요거 have pushed랑 헷갈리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removed가 돼 있는데 여기 주어가 뭐냐 하면 lifestyle이에요. 요거는 전치사 보니까 얘가 주어인데 그냥 removed야. 야, 라이프스타일이 지가 뭘 제거할 수는 없잖아요. 그지? 이거는 뭐냐 하면 이 push랑 pushed랑 removed랑 병렬 구조로 나온 거야. 그래서 지금 removed 앞에 뭐가 생략됐냐 하면 이 have been이 여기에 생략된 겁니다. 그래서 요거 어법 조심하셔야 돼요. 요거 중요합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요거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쌤이 지금 여기 칠판에는 이렇게 슬래시로 했는데 이건 뭐냐면 문장 전체 문장 삽입이에요. 자, 요 문장 뜻이 뭐길래 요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지 한번 같이 봅시다.
첫 문장에서 나왔던 거는 기술을 채택을 하면 우리가 비용을 지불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기술을 채택하면은 이 발전을 하게 되잖아. 이 발전이 우리의 전통적인 삶의 방식을 옆으로 밀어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일터에서 주변에 있는 우리 일반적인 이때까지 우리가 가지고 왔던 라이프 스타일이 제거가 된대요. 그게 지불하는 대가야. 근데 그걸 조금 더 상세하게 보면 어떻게 되냐면, 자, 우리 얼마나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지그가 싫어하는 일터에서 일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그가 어떠한 사랑도 가지고 있지 않은 것들을 만들어 낸대요. 자, 봐봐. Producing은 분사구문이니까 요거 어법 조심해야 되죠. 여기 뭐 to, 저기 뭐야, produce 이렇게 동사 같은 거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분사구문이고 삼형식 동사 출신이니까 producing의 목적어인 things가 여기 있는데 things가 명사야. They도 명사야. 그러면 중간에 뭐 생략됐다? 네, 목적격 관계 대명사 생략됐다. 그러면 뒤에 목적어 없어야 되잖아요. 근데 they have 삼형식 동사고 no love가 목적어야. 완전하잖아. 그래서 요 for이 반드시 살아있어야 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여기 뒤에 목적어가 생략됐으니까 요 for도 굉장히 중요하다. 알겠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분사구문이지만 우리가 싫어하는 일을 하게 돼가지고 그 다음 결과가 어떤 거냐? 우리가 어떠한 사랑도 가지고 있지 않은 것들을 생산해내게 됩니다. 지금 요 문장이 지금 앞문장에 대한 우리 life 삶도 없고, 그지? 요 문장이 앞문장에 요 다음에 나와야 되는데 쌤, 이거 뒤에 뭐 이거 꼭 나와야 돼요. 잘 모르겠어요. 자, 보세요. 그 다음 문장도 문장 삽입인데 그 다음 문장이 요 문장에 대한 힌트입니다. 연결고리가 뭐냐? These jobs예요. 자, these jobs가 나오려면 앞에 직업 나와야 되지. 그 직업이 뭡니까? The jobs they hate. 그들이 싫어하는 일이에요. 그렇지? 그러면 these jobs가 앞문장에 있으면 이렇게 거꾸로 될 수가 없지. 반드시 jobs they hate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these jobs가 나와야지 연결이 되죠. 그래서 이 두 문장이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가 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 문장도 문장 삽입으로 나올 수 있는데 그 이유를 한번 보기 위해서는 요 문장 잠깐 봐야 돼요. 기술은요, create many new jobs that are certainly dangerous. 자, 계속 지금 기술이 나쁘다는 얘기하고 있어요. 기술은요, 분명히 위험한 새로운 많은 일들을 만들어내고 있대요.
기술이 분명히 위험한 새로운 일들을 만들어내고 있대요. 동시에, 동시에라고 하면은 또 동시 진짜 말 그대로, 그지? 나쁜 위험한 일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동시에 또 두 번째로는 뭐 하고 있노? Mass education and media train humans to 부정사 to avoid low-tech physical work to seek jobs working in digital world. 디지털 세상에서 일을 하면서 어떤 일을 찾기 위해서 물리적인 low-tech 기술이 없어도 되는 물리적인 일을 인간들이, 요거 지금 avoid도 굉장히 문맥상 어휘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인간들이 피하도록 훈련을 시킨답니다. 음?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이지? 그러면서 이게 이어지는 거죠. 지금 divorce, 머리에서 손이 이혼하는 게 뭐였니? 우리가 일터에서 높은 기술을 점점 더 많이 사용하게 되는 거. 그래서 머리만 사용을 하지 손을 이제 더 이상 사용을 안 한다고요. 손 빠이빠이, 너 이제 안녕 뭐 이거야. 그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위에 지금 hands가 나타내는 게 물리적인 일이에요. 그래서 physical work와 hands를 보면서 요 문장의 위치를 여러분이 파악하셔야 됩니다. 됐죠? 네, 그 다음에 sedentary라는 거는 이건 단어 빈칸인데 여기 물론 뭐 chronic이나 sedentary 여기 뜻이 나와 있지만 아주 못된 학교에서는 요거 문맥상 어휘나 아니면 빈칸으로 그냥 주관식 서술형으로도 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분명히 문맥상 어휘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 보세요. 정말로요. The sedentary nature of the best paying jobs. 가장 월급을 잘 주는 직업에 앉아서 일하는 그런 본질은 is a health risk. 건강에도 위험합니다. 건강에 위험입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끝났습니다.